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믹스의 모든 것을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어, 최근에 위믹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위믹스는 어차피 게임 토큰을 사고 팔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 안 해도 상관이 없다, 위메이드 입장에서 뭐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코인 구조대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위믹스의 가격이 뭐 코인의 단순한 교환 매개이기 때문에 상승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전혀 말이 안 되는 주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찬찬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난 일월에 장현국 대표가 알고란 채널에 등장을 했죠. 거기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믹스가 오픈 플랫폼이 됐을 때 위메이드와 기축통화가 된 위믹스의 가치가 얼마일지 상상이 안 간다. 비트코인이 시총 일천조 원, 이더리움이 오백조 원인데 이 정도나 그 이상이 될 것이라는 것이 지금 꿈의 크기다. 그럼 위믹스의 시총을 키우는 것이 장 대표의 꿈의 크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장 대표가 또 뭐라고 말을 했었죠? 위믹스 홀더를 위한 최고의 보상은 위믹스 가치를 상승시키는 것이다. 무슨 보상이 더 필요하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일단 본다 하면은 우리가 들어야 될 부분은 기업의 대표의 말을 보고 그 오피셜을 보고 우리가 이 코인의 미래 가치를 판단해야 될 것이지, 지금 위믹스 횡보를 바라보고 횡보하기 때문에 그 횡보의 이유를 찾으려고 하는 단순한 그 논리에 의해서 위믹스가 가격 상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들의 말을 들을 필요도 이유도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블록체인이라 함은 앞으로 더 무궁무진한 발전을 할 그러한 산업입니다. 근데 오늘날의 구조만 보고 이 코인은 구조적으로 오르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지극히 편협한 시선이라는 거죠. 왜냐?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아직 초기 산업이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의 가격이 위믹스의 모든 가능성을 나타내는 것도 아니고 대표의 말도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뭐 안 오른 이유를 찾아가면서 그것에 매몰돼서 그 가치를 규정짓는 일은 굉장히 시기가 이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장 대표의 말뿐만 아니라 위메이드는 어떠한 소각 모델을 도입하고 있죠. 위믹스의 가격이 오를 때마다 토큰이 소각되는 모델을 만들어낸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토큰 홀더를 위한 보상 체계인 소각 모델이 작동하려면은 당연히 위믹스의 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들은 위믹스 값의 상승을 염두에 두고 모든 정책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가 주요 매출로 어떤 걸 인식하죠? 앞으로 백 개라는 게임을 onboarding 시킬 거고 그 중에 열 개가 중국 게임, 열 개가 웨스턴 게임이 될 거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 개라는 게임이 위믹스 onboarding 되었을 때 위메이드의 주요 수입은 위믹스 게임 토큰으로 들어옵니다.
하나의 위믹스를 팔더라도 더 비싸게 팔아먹어야지 자기들의 매출이 극대화된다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말들이나 이러한 정책의 방향성이나 그리고 이 플랫폼이라는 구조를 생각해보게 된다라면은 위믹스의 가격 상승이 위메이드 입장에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또 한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묻고 싶어요. 위메이드가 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을 할까? 지금 위믹스가 가격 상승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의 논리는 어차피 게임 토큰과 위믹스는 단순한 교환의 매개이기 때문에 가격 상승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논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위믹스가 스테이블하게 될 거잖아요. 그분들의 논리에 의하면은. 근데 왜 위메이드가 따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할까요? 위믹스는 화폐의 기능보다는 자산으로서의 기능을 할 것이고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이 화폐로서의 기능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장 대표의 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지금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위믹스라는 하나의 코인으로 화폐이면서 투자 자산의 표지를 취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제 두 개를 구분하려고 합니다.
<laughs> 네. 예.
하나는 이제 이제 그거는 이제 프로토콜과 뭐 이런 걸로 구분을 해야 돼서 이제 저희가 조만간 선보이게 될 텐데요.
어떻게 어떻게요? 어. 네. 네.
하나는 정말 화폐로서 약간 일 달러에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 소위 말하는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성격을 갖는 게 있고요.
음. 예.
다른 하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 스테이블 코인이 커버하는 경제의 성장에 따라서 사실은 얘가 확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를 담을 수 있는 실제 어떤 네이티브 코인.
음.
그래서 위믹스가 두 가지 성격을 지금 다 갖고 있는데 그 둘을 이제 분리해서 가려고 합니다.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경제가 커지면 위믹스의 가격은 올라가고 사실은 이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이 늘어나게 됩니다.
아. 네.
지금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왜냐하면 얘는 일, 일 달러에 pegging이 돼 있으니까 사실은 그러면서 이제 경제의 확장과 함께 얘는 양이 늘어나는 거고, 하지만 실제 얘의, 얘, 얘의 수요 공급으로 인한 가치 변동은 이제 위믹스가 받게 되는 이제 그런 식의 이중구조라는 게 이제 요새 이제 이 crypto 쪽에서 이제 개발 이제 어쩜 이런 식의 이제 공부를 해나간 거죠.
음. 네. 음. 아. 네. 예.
금과 달러로 분리하.
자, 이 부분을 듣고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장 대표가 이미 과거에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지금 위믹스가 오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논리는 위믹스는 화폐이기 때문에 화폐는 가격이 안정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위믹스가 오르면 안 된다. 어, 그런 주장이거든요. 근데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된다는 그 자체가 위믹스를 가치 상승하는 투자 자산으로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다분히 보인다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화폐로서의 기능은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이 하고 그 위믹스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함에 따라 위믹스 코인 가치가 상승하는 그러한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날의 여러분들의 염려, 우려는 위믹스 가격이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염려가 생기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 위믹스가 좀 가격이 잘 가지고 뭐 그렇게 했다라면은 이러한 이야기조차도 안 나왔겠죠. 그러니까는 어, 횡보하는데 그 횡보하는 이유를 찾으려는 뭐 그러한 분들에 의해서 지금 뭐 이러한 이야기가 돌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이 위믹스의 구조 자체나 위메이드의 입장 자체는 위믹스 가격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 토큰과 위믹스의 관계를 들어서 위믹스가 가격 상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어, 왜 그런 생각을 할까라고 저 스스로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일단 onboarding 된 게임의 개수가 너무 적으니까는 그 게임의 이코노미와 위믹스 플랫폼의 가능성을 무언가 그냥 일 대일로 연관 지으려고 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위믹스 생태계에 더 많은 게임이 들어오게 된다라면은 그들 모든 게임의 tokenomics, 그들 모든 게임을 품을 수 있는 게 위믹스 플랫폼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라면은 어떠한 게임과 직접적으로 위믹스의 가격 상승의 제한을 연결짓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초창기라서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단일 게임의 tokenomics와 위믹스 플랫폼의 가능성을 연관짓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게임의 단일 게임의 tokenomics와 위믹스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주장이 많거든요. 쌀먹들이 게임 토큰을 바꿔먹고 위믹스 플랫폼을 떠나기 때문에 어, 위믹스가 가격 상승하지 못하는 거다. 근데 이제 그거는 저는 어, 논리의 비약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쌀먹들이 바꿔먹고 그 게임을 떠나면은 위믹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왜냐면은 그렇게 게임 토큰을 바꿔먹고 떠난다는 거는 매수 매도가 활발하다는 것이고, 그만큼 수수료로 벌어들이는 위믹스 개수는 늘어난다는 거죠. 위믹스 플랫폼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떠한 광부들로 인해서 게임이 황폐화되는 것은 그 단일 게임에 대한 악재지 위믹스 플랫폼 입장에서 보면은 악재가 아닙니다. 그거는 진짜 명백한 사실이에요. 자, 그리고 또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광부들이 바꿔 먹고 위믹스를 바로 시장에 매도하기 때문에 위믹스 가격이 내려가는 것이다. 자, 그렇다면 그 광부들이 게임 토큰을 바꿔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그거는 누가 하는 걸까요? 위믹스를 산 사람들이 <laughs> 게임 토큰을 사주니까는 그 광부들이 위믹스로 바꿔먹고 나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즉, 광부들이 애초에 게임 토큰을 팔려면은 매수자가 있어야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왜 매도자 입장에서 위믹스가 팔리는 것만 생각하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게임 토큰을 사는 사람이 있어야지 그들이 팔고 나가는 거고, 그 게임 토큰을 사기 위해서 누군가는 위믹스를 매수를 하죠. 예, 이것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날의 위믹스가 가격이 좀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이 어, 정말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위믹스 플랫폼에 더 많은 onboarding이 이루어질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등의 도입도 일어날 것이고 lockup staking도 생길 것이고 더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변화를 기다리면서 위믹스 플랫폼의 성장을 기다리면서 힘을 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